이재명한테 돈 털리고 이낙연이한테 돈 털리고.
방해하지 말고.
잠깐만.
끝났어, 끝났어.
더불어민주당 총재 남광희형 내 이름 팔고 다니면서 왕의 남자라는 둥, 왕의 외삼촌이라는 둥, 천황을 죽이려고 하는 사기꾼 정치인들아, 각성하라, 각성하라. 돈 훔쳐가지고 선거 때만 되면 돈 훔쳐서 거짓말 유포하고 해외로 도주했다가 또 총선 되니까 싹 나타나서 멀쩡한 임금 남광희왕 내 외삼촌이라고 또 거짓말을 하고 이빨 성성한 나를 갖다가 틀리를, 내가 어디 틀리를 했냐. 왕이 충치 하나 없다. 이낙연 놈아, 이재명 놈아,
이 얘기 좀 하고 조금 이따 이 얘기하셔. 이 얘기가 끝나면 나가요.
범죄 집단 김대중 놈 쇼.
선생님 얘기하고 있으니까 나중에
내가 피해자야, 남강이야.
그러니까 끝났어.
남강이가 대통령 출마하려고 돈 넣어놓으면 털어먹고 남강이가 밀어줬다고 거짓말하는 이낙연 이재명 놈아. 나를 갖다 심지어는 이제 틀리까지 했다고 거짓말을 하고.
누가?
이낙연이가.
아, 근데 좀,
잠깐만, 틀리한 년을 가짜 천황을 만들어서 내 돈을 계속 상습적으로 해놓고 내 외삼촌이랑 뻥을 치고 다니면서 너희들 속였지, 이낙연이가. 그러니까 그 수법을 계속 하려고 이빨이 멀쩡한 충치 하나 없는 남강이랑 나보고 내가 어디가 지금 몇 살인 천황이잖아, 임금.
가수였어요? 가수? 가수네.
남강이랑 나를 갖다가 죽이려고 또다시 틀리를 했다고 거짓말하고 머리카락도 새카맣다 왕이. 이낙연 놈아, 남강이가 어디 틀리라고. 이낙연이 내 외삼촌 아니야. 가짜 새끼들이 지랄하는 거야. 그러니까 가짜가 외삼촌, 왕의 외삼촌이나 거짓말하고 헤쳐먹었으니까 가짜를 만들어서 틀리 낀 년을 이용해 처먹으려고. 틀리한 년을 가짜 천황하고 돌아다니면서 사기 처먹었으니까 천황은 왕은 이렇게 틀리는커녕 충치 하나 없다. 머리 염색도 안 한 거야, 내 머리는 임금 남강이 왕은. 그리고 국민의힘도 각성하라. 뭐냐, 저기 일본 후쿠시마 오염 폐수
여기다 놓으세요, 물병.
있어, 아직 물 있어.
바다에 방출하면 안 된다. 김건희 년아, 국민들 속이지 마라. 가짜 천황 김건희 년아, 가짜 천황 박근혜 박근령 년아, 일본의 오염수 폐수 바다에 방출하지 마. 임금 남강이양 내 명령이다. 그리고 윤석열이도 내 외삼촌 아니다. 내 돈 22조 원 내놔라 윤석열이 김건희냐나. 탄핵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이재명이 윤석열이 이낙연이 이재명이 윤석열이 이낙연이 다 탄핵이다. 물러나라. 김건희냐나 가짜 천황년아 임금 남강이양 나를 피말리지 마라. 문재인 놈아 감옥 가라. 오세훈 놈아 감옥 가라. 남강이 형은 그 새끼들 손도 안 만져. 손도 만진 적 없다. 내가 임금 남강이 형이다. 이거 시간 남으면은
수고하셨습니다.
자, 유튜브에 영상 올린다. 마치 내가 바다에 방출
그냥 갖다 이런 데
저기 바다에 오염수 방출하면 안 돼. 내가 일본에 가서 해결한다 그랬잖아. 근데 왜 일본에 가도록 도와줘야지 나를. 응?